오늘도 아하네. 이 더위에 안 녹아?
그러니까 얼죽아인 나한테 해밀로 슬리블리 텀블러가 딱이야.
요즘 자주 쓰네. 그렇게 시원해?
나도 처음엔 반신반의 했는데 카페에서 오후에 커피 테이크아웃해서 마시고 사무실에 두고 퇴근했거든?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얼음이 그대로 남아있더라? 진짜 놀랐어.
오, 근데 아이스 커피 마시면 항상 물 맺혀서 다 젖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 텀블러는 결로 걱정 자체가 없어. 책상이나 차 안에 물이 흐를 일도 없고 그냥 딱 깔끔하게 시원함만 유지.
근데 용량이 너무 크면 좀 불편하지 않나?
그래서 칠백사십 밀리리터랑 팔백팔십 밀리리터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 칠백사십 밀리리터는 신상인데 한 손에 착 감겨서 들기 편하고 팔백팔십 밀리리터는 손잡이까지 같이 줘서 대용량 좋아하는 사람한테 딱이야.
커피 사이즈 다 들어가?
이게 또 신기한 게 디자인 특허받은 커피 캐쳐 뚜껑 덕분에 톨부터 벤티 사이즈까지 다 호환돼. 뚜껑 안 닫힐 걱정 없어. 그냥 꽂고 마시면 끝이야.
나도 얼죽아인데 하나 뺏어도 되나?
안 돼. 당신도 하나 장만해. 이건 얼죽아들 사이에선 여름 생존템이야.
구매 원하신다면 댓글에 얼죽아 남겨주세요.